네, 안녕하세요. 스노우팝콘입니다. 그리고 작가예요. 이번 시간에는 워드프레스 로켓 플러그인을 한번 설치를 해보고 한번 설치하기 전과 설치하고 나서의 좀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은 블루호스트, 카페24, 클라우드웨이즈 여러 가지 호스팅사들이 있지만 클라우드웨이즈로 워드프레스를 설치하신 분들이 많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클라우드웨이즈를 예시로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기본적으로 클라우드웨이즈에서는 이 브리즈라는 캐시 플러그인을 무료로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 네, 자세히 읽어보면은 워드프레스 플러그인이라고 나와 있죠. 이 브리즈는 워드프레스 플러그인이고 너의 웹사이트를 속도를 증진시켜 줄 거다, 좀 빠르게 해줄 거다라는 플러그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WP-Rocket 이 플러그인을 사용하지 않는 분이시더라도 이 브리즈라는 플러그인이 이미 클라우드웨이즈로 워드프레스를 만드신 분들께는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플러그인이기 때문에 해당 기본 플러그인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도 계속 브리즈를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계속 WP-Rocket 플러그인을 다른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한번 적용을 해봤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 WP-Rocket 플러그인을 사용하기 전에 구글 스피드 인사이트라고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은 이 페이지 스피드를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나오게 되는데 구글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 사이트예요. 여기다가 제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URL을 입력을 한 다음에 이렇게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 검색 엔진 최적화, 권장사항 같은 경우는 초록색으로 나오지만 성능, 접근성 이런 것들은 좀 주황색으로 나오죠. 네, 그래서 성능 같은 경우가 60%로 그렇게 높지 않은 수치라고 보여집니다. 보게 되시면은 페이지 로딩 시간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Speed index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저는 자세히 그렇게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아, 60 정도 나오는구나 라고 그냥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브리즈를 사용을 했을 때 이 WP 로켓을 사용하지 않을 때의 수치고요. 사실 지금도 그렇게 느리다고는 생각을 못 받고 있습니다. 네, 티스토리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그렇게 느리다고 생각은 못 들었고, 네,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바스크립트 실행 시간 단축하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하면 속도를 좀 빠르게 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맨 위쪽에 기본 thread 작업 취소하기를 눌러보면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뭐 스타일이나 레이아웃 뭐 이런 것들에서 얼마가 걸린다, 몇 초가 걸리고 뭐 몇 초가 걸리고 이런 것들이 자세히 나오게 되는데, 사실 자세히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구체적으로 너의 홈페이지가 로딩이 되는데 몇 시간이 걸리고 그게 몇 초가 걸리는데 그게 뭐 때문이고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거다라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은 이 WP-Rocket 플러그인 같은 경우는 유료 플러그인이에요. 네. 그래서 돈을 제공을 어느 정도 지불을 하고 사용하는 플러그인이고, 보게 되시면은 홈페이지 하나, 이 워드프레스 도메인별로죠. 웹사이트 하나를 적용을 하고자 하면은 1년에 $59, 그리고 3개죠. 3개까지는 $119, 그리고 Unlimited website라고 해서 무한대로 사이트 적용이 가능한데 1년에 $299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WP-Rocket 플러그인이 이 웹사이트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플러그인에서 가장 좋다라고 해서 저도 이거를 사용해 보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보다 잘하는 좀 워드프레스 오래 하신 분들도 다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지금까지 사용 안 했었는데 이게 애드센스 수익과 좀 연관이 있나, 조금 웹사이트 속도가 빨라지면 광고도 좀 빨리 뜨나? 약간 그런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한번 써보려고 하고요. 네, 그래서 이 WP-Rocket 플러그인은 이 wprocket.me, 네, 여기로 접속을 하셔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저희 카페 칼럼에서도 제가 소개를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네, 가끔 이렇게 할인도 합니다. 지금 보면은 원래는 평상시에는 이런 가격이지만 뭐 크리스마스 시즌이라든지 연말 시즌이라든지 작년 11월 말에는 30% 할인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가끔 뭐 할인도 하니까 뭐 기다렸다 하실 분들은 기다렸다 하셔도 되고, 이런 거 소식 올라오면 제가 카페에다가 뭐 유튜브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WP 로켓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시면 회원가입을 먼저 하고 결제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결제와 회원가입을 동시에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메일 주소를 작성을 하신 다음에 이름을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라는 사우스 코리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카드 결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해외 결제가 가능한 카드로 등록을 해주셔야 되고, 페이팔 하시는 분들은 페이팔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결제가 되게 되는데, 결제가 되고 나서 여기 위에 등록했던 이메일 주소로 메일 한 통이 오게 됩니다. 너의 WP Rocket 계정이 만들어졌다, 뭐 환영한다, 뭐 이런 거죠. 그런 다음에 대시보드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 대시보드로 들어가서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기존에는 비밀번호가 정해져 있어요. 얘네가 이메일로 가입을 하면 이 이메일이 아이디가 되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는 좀 영어랑 숫자랑 섞여 있는 어떤 비밀번호를 처음에 제공을 얘네가 하는데, 그 비밀번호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변경 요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메일이 오게 되고, 이 이메일을 눌러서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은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Change Password 누르셔가지고 비밀번호를 변경해 주시면 되겠죠. 네. 그런 다음에는 이 워드프레스에서 이 WP 로켓에서 제공을 해주는 RZ 파일이 있어요. RZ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압축 해제는 하지 않으시고 그냥 이 ZIP, 이 RZ 파일을 그대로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 GeneratePress 테마 설치할 때도 이 ZIP RZ 파일을 그대로 업로드를 했었잖아요. 똑같이 RZ 파일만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를 받아주셨다면 이제 워드프레스로 가셔가지고 이 워드프레스의 플러그인, 여기서 Add New Plugin 또는 이 플러그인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방금 저희가 다운로드 받았던 그 ZIP 파일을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플러그인 업로드 누르게 되시면 파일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WP Rocket ZIP 파일을 올려주시고 지금 설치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네, 설치가 완료가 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좀 내려보셔가지고 이 플러그인 활성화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 플러그인 활성화를 해주시게 되면 다시 WP Rocket 이 대시보드로 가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의 웹사이트가 하나 등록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은 이거를 밴하고 싶다 그러면 밴 하시면 되고, 지우고 싶다 그러면 나중에 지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웹사이트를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한 개만 테스트를 해볼 거기 때문에 한 개로만 결제를 했고요. 좀 여러 개의 워드프레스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뭐 3개 이상 결제를 하시면 여기에 이렇게 뜨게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등록이 완료가 되고 다시 워드프레스로 오셔가지고 이 설정에서 좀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은 이 WP 로켓이라는 플러그인이 보이실 거예요. 네, 이것을 누르시면은 세부 항목을 좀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창이 뜨게 됩니다.
네, 이쪽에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부터는 저를 따라 하셔도 되고 아니면 구글 같은 데다가 검색을 해보시면은 구글링을 좀 해보시면 이 WP-Rocket 이 세부 항목을 설정하는 데 가장 좀 도움을 주는 좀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그래서 해외 원서도 있고 우리나라 분들이 적용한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짜깁기를 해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저도 잘 몰라요. 저도 구글링을 통해서 적용을 한 거고요. 네, 어떤 원서 봤는데 해외에 미국에 있는 분이 이제 한글로 번역을 해서 소개해 준 것도 있고, 그리고 자세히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좀 간략하게 그냥 딱 이것만 설정을 해라 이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구글링을 통해서 한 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하나하나 다 눌러주셔야겠죠. 처음에는 캐시를 눌러주시고 제가 빨간색 한 것들을 이렇게 체크를 한 다음에 Save Changes 요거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는 뭐 File Optimization 뭐 이런 걸 누르시고 또 설정을 해줬어요. 이거는 그냥 빠르게 넘길게요. 그냥 잠깐 스톱하셨다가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 체크를 하시면 안 될 때가 있어요. 지금 저는 바로 했는데 체크를 하게 되시면은 이런 화면이 떠요. Activate 뭐죠? JavaScript 어쩌고저쩌고, 네, 수정 권한 요청 이런 것 같은데, 이 수정 권한 요청을 누르게 되시면은 이게 체크박스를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다음은 미디어 뭐 체크하시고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preload 이것도 그대로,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다 체크하시고 넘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는 체크를 했고, 저는 daily를 선택을 했습니다. 뭐 weekly, monthly 있는데 daily를 선택을 하고 넘어갔습니다. 중간에 이 빼먹은 거는 제가 빼먹은 게 아니라 여기 있죠? Advanced Rules, 이거는 따로 다들 안 하시더라고요. 저도 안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쭉 생략을 해서 이제 heartbeat, 뭐 심장 이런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다 disable 해주고 Save Changes를 눌렀습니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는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설정을 해놨는데 사실 설정하지 않은 워드프레스랑 설정한 워드프레스랑 이 속도 차이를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런데 제 컴퓨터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스마트폰으로 접속을 했을 때는 빠르게 나오는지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렇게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또 안 할 수도 있고, 이 WP 플러그인을 적용한 워드프레스가 애드센스 광고 클릭에도 좀 효과적이라면은 다른 워드프레스에도 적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제가 좀 살펴보니까 별로 차이 없다는 분들도 계시고 확실하게 도움이 많이 된다. 확실히 워드프레스 자체가 좀 빨라졌다. 왜냐면 이 콘텐츠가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WP 로켓의 힘이 커질 수 있는 거죠. 지금은 뭐 제가 그렇게 워드프레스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콘텐츠가 많이 없어서 잘 못 느끼는 걸 수도 있지만 콘텐츠가 나중에 많아지게 되면은 WP Rocket 플러그인 자체가 힘이 좀 그제서야 좀 야, 확실히 좀 빨라지긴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